잘 점검하시고 일주일을 파이팅했으면 좋겠습니다. 제 어린 날 좋아하는 탤런트가 있었습니다. 이 제임스 딘 33살에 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 천국이 그립다고 영원히 살 것처럼 꿈꾸고 오늘 죽을 것처럼 살아라. 유시아 시에도 오늘이 마지막 날인 것처럼 이런 단어가 나오듯이 우리가 오늘은 절대 오지 않습니다. 2024년 11월 18일은 절대 오지 않습니다. 우리가 오늘을 헛되이 보내지 맙시다. 자기가 틀렸다는 사실을 인정하기란 어렵다. 특히나 무척 오랫동안 틀린 채로 살아왔을 때는 더욱 더. 그 우리가 자기 자신을 똑바로 보기 어렵습니다. 눈이 자기 자신을 주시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기를 보는 것은 타인을 보고 나를 본다. 어제 공자가 말했던 타인을, 군자는 타인을 보고 나를 보고 소인은 거울을 보고 나를 본다. 그래서 소인은 옛날에는 여자가 소인일 확률이 컸죠. 왜냐하면 거울아 거울아 이 세상에 누가 제일 이쁘냐 이런 질문이라든지 거울 보고 깜짝 놀래가지고 이렇게 이쁜 년이 또 있을 수 있나 자기 얼굴 보고 이렇게 자아자찬하는 누나들이 많았습니다. 근데 그 2500년 전에 공자는 이미 명시해놨어요. 군자는 타인을 보고 나를 보고 소인은 거울을 보고 나를 본다. 군자는 상대방의 장점을 보면 베끼고 단점을 보면 나를 반성한다. 소인은 잘난 것을 보면 잘난 척하네 그러고 못난 것 보면 욕합니다. 그것처럼 군자는 베낀다. 그리고 현대사회에서 아까 김정훈 교수가 말한 창조는 편집이다. 콜라보레이션이다. 아까 그 뒤에 동영상이 기가 막힌 동영상이 나오는데 그 동영상을 오늘 이걸 끝나면 그 올려드릴 테니까 그거 1시간 반짜리인데 그 창조적 시선 이 책을 여러분들이 꼭 봤으면 좋겠어요. 책 1000페이지니까 볼 수 없다면 그 김정훈 교수의 이야기를 꼭 들었으면 좋겠다. 한 책 100권 읽는 것보다 더 효과적일 수가 있습니다.
성장의 가장 중요한 원리는 사람의 선택에 있다. 내 선택에 있다. 사람이 저지르는 잘못 중에서 가장 큰 잘못은 잘못으로부터 아무것도 배우지 못할 때다. 그래서 우리가 그 회사를 한 달에 1년에 12번 이상 선택하는 사람도 너무도 많습니다. 나는 진실한데 회사가 망해버려가지고 그 망한 회사를 선택한 나쁜 선택은 나쁜 결과를 의무적으로 동반하는 겁니다. 그러면 그 결과는 누구 것이냐? 내 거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누구 믿고 살지 말고 자신의 판단이 강해져야 되고 회사가 강해지고 스폰서가 강해지고 나서 내가 강해지는 것이 아니라 내 스스로가 강해지는, 내 스스로가 강해지는. 우리가 그 틱톡에 그 동영상 올리는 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활용해서 1년에 이제 도전을 해봤습니다. 2025년은 내가 그 동영상 하루에 5편씩 해서 그 5편씩 해서 1800편을 그 틱톡에다 올릴란다. 올릴 때마다 한 가지 기법을 도입해서 올릴란다. 이런 마음을 먹으면 여러분들이 강해져 있는 겁니다. 피지는 가장 쉽게 표현하면 초단기 대출입니다. 우리 그러면 티에스 조조는 티에스 단기 대출이 뭐냐? 에이전트입니다. 그래서 거기 남는 수수료를 돌려주는 제도고, 이사 그 매출액에서 이사 공유 and 그 출근 공유 두 가지로 그 나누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초단기 대출이라는 말은 담보가 있겠죠. 담보가 카드 전표입니다. 원래 밴하고 회원과 가맹점과 카드사의 관계에서 그 단순한 전산망만 하던 시리즈에서 피지는 초단기 대출을 선택, 하루에서 3일 뒤에 나오는 돈을 일시적으로 바로 나오게 하고 수수료를 받는 제도입니다. 그래서 피지는 일수와 똑같이 대출이기 때문에 사고가 나지 않으면 재벌이 될 수 있는 로직입니다. 피지의 경쟁력, 우리는 10,000원에 10,000원, 평생 10,000원에 4.9%에 우리는 진행을 하고, 타사는 50만 원, 70만 원, 88만 원, 100만 원, 200만 원, 2천만 원 해가지고 최저 5%, 5.5에 진행하는데, 이것 자체만으로도 경쟁력입니다.
1년 8천만 원으로, 1년 8천만 원으로 이야기했을 때, 8천만 원으로 이야기했을 때, 내년부터는 8천만 원이면 8천만 원에 1.5% 차이 나니까 8천만 원에 1% 60만 원, 100만 원에 120만 원 정도에 120만 원 정도를 싸게, 이 타사보다 싸게 공급하는 시리즈다. 근데 이 경쟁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10,000원이 돈이 돼, 이런 이야기를 하죠. 10,000원짜리와 70만 원짜리는 10,000원은 충성도는 없지만 모집이 쉽습니다. PG 대리점 70만 원짜리는 돈이 됩니다. 왜? 70만 원을 마케팅으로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걸 마케팅을 위한 마케팅이라고 하고, 그것이 시장에서 10,000원과 70만 원 동일 상품을 부딪혔을 때 항상 저가 공짜가 이겼다. 플랫폼이 만들어질 때까지. 그리고 동일 비교할 때 70만 원에 내가 등록한 것이 아니라 10,000원에 70명을 스카우트하면 내 인생이 영원히 끝나는 솔루션이 저희 시스템입니다. 동일 비교하지 않고 PG 우리 거 10,000원짜리하고 V 글로벌하고 600만 원짜리하고 비교해서 600만 원짜리는 1%씩 주니까 하루에 6만 원씩 오니까 돈이 되고, 여기는 10,000원짜리니까 방판이어서 힘들지만 돈이 안 되고, 이것이 아니라 V 글로벌 600만 원 매출 칠 것을 나의 프로모션 대리점 되면 6만 원 돌려줄게. 대리점 2명 만들면 6만 원 돌려줄게. 이 솔루션으로 시스템을 바꾸면 시스템은 뒤집어지게 돼 있습니다. 회사는 그런 솔루션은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마이너스 마케팅으로 변하기 때문에. <coughs> 손자병법에 승리한 자는 먼저 승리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든 후에 전쟁에 임하고, 패배한 자는 먼저 전쟁을 일으킨 후에 전쟁을 승리를 바란다. 2호선에서 매출액 막 치고 다니면서 어느 구름에서 비 올지 모른다. 이것이 패배자의 논리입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일, 그리고 내가 팔 수 있는 일, 그리고 회사가 존재할 수 있는 일에 여러분들이 집중해야 됩니다. 그래야 내가 실력이 없어서 돈을 못 번 것은 관계없어도 회사가 망하는 일은 없을 것이다. 매출하고 생각하지 말고 50명만 만들고 나서 시작하라, 생각하라. 그래서 오직 유저로만 시스템이 만들어져야 되고, 우리가 대리점 프랜차이즈가 3, 1, 공동 가격 파괴, 공동구매 쇼핑몰이다. 두 번째 충전식이다. 세 번째 대리점 프랜차이즈다. 그래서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먹는 주식인 쌀, 밀, 핸드폰, 이것으로 저희는 프랜차이즈를 하는 것이다.
쌀이 많은데 우리가 현미, 백미, 그리고 빵, 그리고 피지 이런 거 있는데 우리는 피지를 1만 원의 행복 플랜으로 바꾸고 빵을 효소빵, 그 쌀을 황미쌀로 바꾸고 밀은 효소빵으로 바꾸고 우리는 TS 조조의 1만 원의 행복 플랜에 들어가서 이 대리점 프랜차이즈에서 오직 6명으로 확장하게 만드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다. 돈은 규모고 네트는 숫자입니다. 다시 말해서 오직 6명으로 확장하고 이것이 피지, 쉬움으로 6명이 아니라 100명도 소개할 수 있는데 내가 소개한 사람이 소개하게 만들어야지 돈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쉬워야지 내가 할 수 있고 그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하게 하라. 대리점 수수료는 6명 이후에 4나 4%로 변경됩니다. 대리점이 돈이다. 대리점은 6촌까지 수수료 and 4나 4%입니다. 그래서 내가 대리점을 만들면 그 대리점이 그 가격을 받아갈 때 매칭 100%가 되는 거다 그 말이에요. Referral 소개수당은 1명, 2명, 3명, 6명 소개할 때까지 6촌까지 늘어난다. 그리고 오늘 프로모션이 마감되면 최단 코스로 마케팅의 수수료를 업그레이드 하겠다. 11촌부터 30촌까지 1%씩 공유를 하겠습니다. 이건 추가된 거죠. 기존에 있는 마케팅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마케팅에 추가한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직 숫자로 하는 사람만 성공을 한다. 대발이, 소발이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 이 서버에 들어와서 같이 일할 수 있게 프로그래밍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저 기흥의 강남병원에 장애 등록하러 갑니다. 제가 그래서 오늘 시간이 없어서 오늘은 짧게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처음 오신 분을 한번 체크 한번 해볼게요.
고영현님, 고영현님, 고영현 선생님.
네, 고영현입니다.
어디십니까?
아, 경산입니다.
경산.
네.
소개자 그러면 최경숙님이시겠네?
최언선 사장님이요. 김성애 사장님.
네? 누구?
최언선, 최언선 사장님.
최은선 사장님. 오늘 최은선 사장 들어와 계시나요?
네. 언선.
네, 네, 들어와 있습니다.
최은선 사, 최은선 사장님.
네, 들어와 있습니다.
그럼 최은선 사장님은 그 소개자가 누구십니까?
책, 아, 이인자 <laughs> 사장님입니다.
아, 이인자.
예,
그 불길한 예상이 이름은 이인자인데 일인자 같이 일을 하시네, 그분은. 이인자 선생님.
예, 이인자 맞습니다.
그래요? 일시성이 있었으면 일인자로 바꾸면 사람들이 더 잘 알아볼 텐데, 그
그런데 이인자 때문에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이인자, 그렇죠. 그 배려 1등인데도 불구하고 2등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이 여유가 여기까지 느껴집니다. 예. 아무튼 그 오늘 22,000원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두 분 다 드리겠습니다. 한 명만, 한 명만.
감사합니다.
한 번도 안 본 사람. 유미선 선생님. 유미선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네, 유미선 선생님 어디십니까?
안녕하세요.
어디셔요?
서울입니다.
서울 노원이죠?
네네.
아, 얼굴까지 보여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머리가 없는데 그래도 흰머리라도 있어서 좋겠습니다, 선생님.
아, 죄송합니다. <laughs>
소개한 사람이 누구예요? 소개하신 분이 누구냐고.
허경환 사장님.
서,
영환.
서, 서,
허경환, 허경환입니다.
네네.
아, 허경환.
네,
허경환님 며칠 전에 저하고 인터뷰한 것 같은데.
예, 맞습니다.
오늘은 4명, 허경환 선생님도 서울이에요?
아, 저 경기도 시흥입니다.
시흥. 술은 한 잔씩 하시나요?
네?
허 선생님 술 짜세요?
술이요? 술 안 합니다.
네, 존경합니다. 예.
<laughs>
오늘은 최은선, 고영현, 류미선, 허경환 네 분 22,000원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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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일주일 파이팅 하시고 내일 아침 7시 50분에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